예,
네, 일단 다리 당기는 증상 때문에 굉장히 고생을 하신 것 같은데요. 제가 이제 다리 당김을 일으킬 수 있는 원인이 굉장히 좀 다양하게 있을 수 있습니다.
예,
그래서 몇 가지 감별 포인트가 될 만한 질문들을 좀 먼저 드리겠습니다. 전에 혹시 허리가 아프셔서 고생하신 경험이 있나요?
예, 예, 그 전에 디스크도 수술 한번 했어요.
아, 디스크 수술하신 경험이 있으시고요. 수술을 대략 언제쯤 하셨나요?
예,
몇 년 됐죠, 이제?
이천일 년도요.
이천일 년도에, 어, 그러면 수술하신 지 벌써 한 십팔 년 가까이 되네요.
예,
꽤 많은 시간이 좀 지났던 것 같고요. 최근에 엑스레이나 엠알아이 같은 검사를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?
그, 음, 괜찮게 나오대요.
음, 가장 최근에 언제쯤 검사를 하셨을까요?
한 이 년 된 것 같아요. 그, 예, 예, 예.
아, 몇 년 전이군요. 최, 오래 하신 건 아니었고요. 그렇죠? 어, 아버님 혹시 지금 일하십니까?
안 하고 지금 정년하고 놀고 있어요.
아, 지금은 이제 은퇴하시고 생활하고 계시고요.
근데 내가 맨 침대에서 누워서만 산게 그런가.
음, 운동량이 좀 적으시군요.
어떤가. 예, 그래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체중은 대략 어느 정도 되세요?
내가 육십 한 오 킬로그램 정도 나와요.
뭐 내과에서 당뇨를 진단받고 뭐 당뇨약을 복약하신다거나 그러진 않고요.
당뇨 혈압약 먹은 지가요, 이천일 년도부터 먹었어요.
네, 그러시군요.
예,
자, 그러면 일단은 좀 원인이 좀 복합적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지금 이 상황에서 가장 의심이 되는 거는 허리 쪽에서 원인이 있을 가능성이 제일 높을 것 같아요.
음,
이게 척추관 협착증이라고 부릅니다.
예,
이게 디스크가 보통 이제 오 년 이상 만성화가 되면 이 디스크 주변의 허리 조직들 퇴행성 변화가 굉장히 빠르게 나타나거든요.
예, 음,
그래서 허리병의 종착역이 결국은 척추관 협착증입니다.
예,
그래서 디스크는 다리로 내려가는 신경만 누르잖아요.
예,
근데 협착증이 되면 신경만 누르는 게 아니라 혈관을 같이 눌러버려요. 그래서 환자분께서 제일 많이 호소하시는 증상은 뭐냐면, 아, 걷다 보면 쉬고 싶습니다.
음,
옛날에는 뭐 한 시간, 두 시간 뭐 산도 끄떡없이 탔었는데 이제는 뭐 이삼십 분만 걸어도 쉬었다 가고 싶다라던가 다리가 당기거나 저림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 게 바로 이 협착증이거든요.
음, 음,
그래서 더구나 이천일 년도에 그러니까 약 십팔 년 전에 이제 디스크 수술을 받으셨다고 하니까 이 협착증은 어떻게 보면 지금 시점에서는 필연적으로 이미 발생을 했을 가능성이 높아요.
예, 예,
그래서 이 원인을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는 뭐 간단합니다.
음,
엠알아이 검사해보면 아주 쉽게 척추관 협착증인지 아닌지 분별을 바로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.
음,
자, 두 번째, 아까 당뇨약을 이제 복약하신 지 벌써 꽤 오랜 시간이 지났어요. 그렇죠?
예,
이십여 년 가까이 되셨고 또 운동량이 굉장히 적다고 하셨어요. 이게 당뇨라는 병은 쉽게 말해서 소변으로 설탕이 나가는 거잖아요.
예,
그렇죠? 예. 그런 얘기는 뭐냐면 혈관 자체에도 당 성분이 많다는 거예요. 우리가 설탕물 만져보시면 끈적끈적하잖아요.
예,
그래서 당뇨 환자분들은 피도 쉽게 말해서 끈적끈적 걸쭉하시다고 보면 돼요.
음,
그러다 보니까 말초 부위 쪽으로 혈액순환이 잘 안 되기 때문에 당뇨병 환자분들이 제일 걱정하는 게 합병증이잖아요.
음,
근데 합병증이 나타나는 부위도 다 뭐 발이라던가 아니면 눈이라던가 이렇게 심장에서 멀리 떨어진 부분들 위주로 나타나잖아요. 이 당뇨병 환자분들이 또 이 종아리 뒤쪽 다리가 당기는 증상을 굉장히 많이 또 경험을 하시게 됩니다.
예.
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척추관 협착증과 이 당뇨병 이 두 가지가 다 복합적으로 지금 이 다리에 당기는 증상을 만드는 중요한 원인이 되고 있지 않을까 싶고요.
음.